야, 진성아, 너는 꿈이 뭐야? 내 꿈? 아, 내 꿈 말이지. 아, 내가 부담스럽게 <laughs> 하려고 한 건 아닌데 미안해. 근데 내가 저번에 내가 너네 할아버지 엄청 멋있다고 하니까 너 살짝 망설였잖아. 왜 그랬어? 그 사실 우리 아버지는 나의 할아버지에게 쫓겨났어. 뭐라고? 내가 정말 미안해. 내가 이것도 진짜 들으려고 했던 건 아닌데. 에이블 미안해. 나처럼 이런 일 가진 사람 엄청 많아. 그래, 그렇지. 그럼 네가 될 수만 있다면 꼭 되고 싶은 꿈은 뭐야? 나는 운동 잘하고 싸움 잘하고 똑똑하니까 운동선수나 뭐 의사, 권투 쪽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. 그래? 어. 그럼 네 꿈은 뭐야? 어, 내 꿈은 그냥 평범하게 사는 일반 직장인? 아, 평범하게 사는 거 부럽네. 아, 사부야. 내가 네가 부러워서 질투를 하고 거짓 소문을 퍼뜨려서 뒷담도 하고 그랬었지. 내가 정말 미안했어. 정말 내가 정말.